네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충남 천안입니다. 천안 서북구 성정동에 24시 무인카페 디디커피 16호점 천안성정점이 오픈했습니다. 매장은 성정동 목자울목 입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장 왼쪽으로는 곰탕 도가니탕이 유명한 청룡회관이 위치하고 있고 점주님께서 수년간 족발 보쌈 감자탕으로 유명한 돼지랜드를 1층에 운영하시다가 코로나로 인해 포장 배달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홀 영업 중심의 기존 매장을 포장 배달 전문점 그리고 무인 카페로 바꾸셨습니다. 매장 오른쪽으로는 천안 중부 교회와 아우디 전시장 그리고 서비스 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점주님께서 건물 주시고 기존 매장은 이랬습니다. 이랬던 돼지랜드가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는지 매장을 한번 들어가 보시죠. 매장은 전문 인테리어 팀에 맡기지 않으시고, 점주님께서 오픈 전 저와 상의 후 본인이 직접 인테리어 하셨습니다. 전문 인테리어 팀 못지않게 이쁘게 나왔죠. 족발, 보쌈, 감자탕이 유명한 돼지랜드는 매장 왼쪽에 배달 포장 전문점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올겨울 야식이 생각나실 때는 돼지랜드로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 생각나실 때는 디디커피 천안성정점으로 방문하셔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인카페, 밀키트, 무인편의점, 스터디카페 등 무인 창업 혹은 장비 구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목에 있는 번호로 전화하시면 친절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매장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죠 And I don't know what to do. Each time I try to get past it, in the end I think of you. Nothing's fine here without you. someone won't shine till you come through. Till you come back, help me see you. Can't help myself, I'm missing you. Come back and will see you. I don't know what to do. Each time I try to get past it, in the end, I think of you. Nothing's fine here without you. Some sun won't shine till you come through, till you come back and I'm missing you You just don't i me see you. I can't stand this love alone. Don't make sense now that you go Till you come back, I'm missing you. Get on myself. i phone, missing you. It's plain to see